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 보시겠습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르호보암 왕 제오 년에 애굽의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성전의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또 솔로몬이 만든 금 방패를 다 빼앗은지라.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왕궁 문을 지키는 시위대 대장의 손에 맡기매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갈 때마다 시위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시위소로 도로 가져갔더라. 아멘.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있으니까 금이 은, 놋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렇죠? 예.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더 잘 섬기되, 자, 오늘 말씀을 봅시다. 애굽의 왕입니다. 이집트죠. 애굽은 시삭입니다. 아, 저 뒤에 누군고? 얼굴이 안 보인다. 내 눈이 이렇게 침침해. 예? 예? 현수야. 어, 머리 색깔은 좀 비슷해. 예전에 물들인 색깔로. 자, 먼저 우리 이제 주보를 볼까요? 보면 한참 해석을 했네. 도대체 이게 뭔고? 지중해 바다 앞에 시나이 반도가 그려져 있습니다. 애굽하고. 예, 그런데 거기다 물결만 좀 표시를 해줬어도 이게 바다인지를 평이 알았을 텐데 정말 어려웠어요. 일컷이 누군고. <clears throat> 자, 다스리시는 하나님이다. 예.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모든 걸 주관하고 계신다면은 왜 선한 사람들이 또 믿음의 사람들이 사고나 병으로 죽느냐, 이런 이제 질문을 합니다. 어, 이제 그런 질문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한 가지를 더 봐야 돼요. 어, 뭐가 있느냐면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극히 일부이고 진짜는 뭐예요? 이제 아, 우리가 이 땅을 떠나서 들어가게 될 천국이 본론이에요. 천국을 놓치면 다 놓치는 거죠. 그러니까. 자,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걸 주관하시는데 오늘은 이제 뭐부터 볼까요? 또 애굽의 왕 시삭이라는 왕이 있죠. 예. 자, 여러분들이 왕한테 오라고 하면 와요, 안 와요? 여러분들 맞아 죽죠, 그렇죠? 절대로 안 와요. 그죠? 근데 더군다나 애굽이잖아요. 애굽은 전통적으로 항상 강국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강국의 왕이 애굽에서 쭉 올라오잖아요. 올라오는 동안에 광야를 거쳐서 와야 돼요. 광야를 거쳐서 오는데 거쳐서 오는 어, 길목에 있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clears throat> 어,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애굽의 왕 시삭이 쳐들어온 장면이. 아, 역대 하에 가야 되는구나. 역대 하에 가야 되나? 역대 하에 가 있구나. 오는 길목에 있는 모든 부족들을 다 끌고 왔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강한 나라의 왕인데 하나님이 이 사람을 끌고 왔느냐라는 것이죠. 예, 맞아요. 끌고 왔는데 어떻게 끌고 옵니까? 역대하를 펴봅니다. 역대하에 보니까 십이 장 자, 이 절을 봅시다. 역대하는 예, 이제 십이 장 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죠. <clears throat> 그들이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르호보암과 유다와 이스라엘을 말합니다. 르호보암 왕 제오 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니 그랬어요. 자, 유다와 르호보암 왕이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애굽의 왕이 쳐들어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애굽의 왕을 불러온 겁니다. 뭐 때문에? 유다의 우상숭배 때문에 그 우상숭배하는 것을 징계하시기 위해서요. 자, 그러면 우리 출애굽기를 한번 펴봐요. 삼 장이죠. 출애굽기 삼 장 이십일 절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시면서 내가 바로를 어떻게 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출애굽기 삼 장 이십일 절이죠. <clears throat> 자, 한번 읽어볼까요? 펴신 분들. 어, 삼 장, 예, 잠깐만요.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 아닌데? 모세를 보내서 이십일 절이 아니라 어, 모세를 죽이려 했던 게 사 장이죠. 사 장 이십일 절이야. 맞아. 잘못 봤어요. 사 장 이십일 절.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애굽으로 돌아가거든 내가 네 손에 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 그러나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그가 백성을 보내주지 아니하리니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시겠다라고 얘기한 거죠. 사 장이죠. 그래서 몇 번을 완악하게 하십니까? 자, 이제 기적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 아홉 번이네. 그렇죠? 실은 열 번이에요. 왜? 처음에는 기적을 안 일으켰으니까. 아홉 번씩이나. 그러니까 애굽의 왕 바로는 아, 이놈의 것들 빨리 보내버리고 싶어. 그래야 나라가 안 망한단 말이에요. 그러는데 자기도 내도 내 마음 어쩔 수가 없어. 왜? 나도 갑자기 아, 보내야지 해놓고 나서 입으로 나올 때 어떻게 나와요? 가지마 이렇게 나오거든요. 보낸다고 말을 했는데 가지 마라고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뭐 할 일이에요? 애굽의 왕이 이런 걸 갖고 뭐라 그래요? 미치고 환장하고 팔짝 뛸 일이라고 그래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잖아요. 애굽의 왕이지만은 그를 하나님이 딱 붙들고 있는 것이죠. 그렇죠? 자, 그런 다음에 또 하나를 볼까요? 다시 역대하로 갑시다. 이십일 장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자, 아까 역대하 펴봤으니까 이번에는 쉽죠? 나보다 늦으면 간첩이에요. 요즘은 간첩 와봤자 아무 소용도 없는데 실은. 이십일 장 자 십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과 구스에서 가까운 아라비아 사람들의 마음을 격동시키사, 여호람입니다. 유다의 왕입니다. 여호람을 치게 하셨음을 그랬어요. 자, 애굽의 왕과 그 부족들 똑같아요. 지금 시삭이랑 여기랑 그 마음을 뭐 했다 그러면 격동시켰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왕이지만은 왕이 자기 마음대로 해요, 못해요? 못하죠. 누구 마음대로 해요? 하나님이 하나님 마음대로 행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걸 잘 알아야 돼요. 저와 여러분들은요, 아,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관하고 다스리고 계시구나. 그렇죠. 자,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제? 자, 역대하에 보니까 어, 십일 장 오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은 유다의 군사력이 나와요. 철통 같은 방비를 세워놨어요. 모든 요새지에다가 길목길목마다 성을 지었고요, 군사를 두고요, 그리고요 물품계 물, 군비를 무기를 많이 배치해 놓고요, 식량을 많이 준비를 해놨어요. 완전히 아주 그야말로 강국이 된 거야. 강국이 어느 정도 강국이 됐느냐, 역대하에 보니까 십이 장 일 절에 하나님이 인정할 만한 강국이 됐어. 완전히 센 나라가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뭐라 합니다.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짐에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아주 강한 군사력이 됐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누구를 불렀습니까? 애굽의 왕을 불러왔어요. 이렇게 이 모든 게 어떻게 돼요? 아무 소용이 없어요. 막 사람들이 건강하게 살려고 열심히 운동도 하고 뭐 좋은 것도 많이 먹고 막, 막 건강검진하고 그러거든요. 소용이 있어요, 없어요? 막을 수가 없어요. 예. 제가 막 열심히, 저도 운동 많이 하거든요. 막 스쿼트도 스무 개 하던 거 사십 개로 바꿔서 스무 개 성에 안 차서 안 되겠어. 사십 개 하니까 조금 다리가 이제 근육이 좀 이게 땡기는 것 같으면 어, 이 정도는 해야 되겠구나. 그럼 막 잇몸 이렇게도 막 팔십 개씩 막, 막 하고요. 그것도 세 개씩, 뭐 세트도 세 개씩이나 이렇게. 팔굽혀펴기도 막 오십 개씩 막 세 개나 하고요. 그러거든요. 그래 봐도 하나님이 가자 그러면 끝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았죠? 왜요? 왕도 자기 마음대로 못해. 이 어마어마한 군사력을 준비했는데도 아무 소용이 없어. 누가 주권을 가지고 있어요? 다스리시는 하나님. 저와 여러분 절대 잊어버리지 말게 되기를 바랍니다. 완전히 주관하시잖아요. 자, 두 번째. 자, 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유다의 르호보암을 쳤어요. 왜 쳤습니까? 뭘 원해서 치신 거예요? 우상을 버리게 하기 위해서.
이거예요. 회개를 기뻐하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아, 예수 믿으면 회개할 것이 없대요. 그 다음부터는. 그런 걸 가르쳐서 뭐라고 그래요? 완전 거짓말이에요. 완전 거짓말. 예수 믿으면 그때부터 회개가 돼요. 왜 그러죠? 예수 믿기 전에는 죄가 죄인지를 몰랐어. 믿고 나니까 죄야. 예수를 알면 알수록 죄야. 예수를 완전히 아니까 내가 완전 죄인이야. 영원 불가능한, 도저히 뭐 자력으로는 불가능한, 그 어떤 거로 불가능, 오직 예수에는 방법이 없는. 그래서 예수는 알면 알수록 회개는 깊어지고 커지고 넓어져요. 그게 원래 정상적인 거예요. 그런데요, 뭐 일부 사람들은 그래요. 예수 믿으면 회개할 필요는 이제 그 다음부터 회개할 일이 없대요. 그러면 신약성경 다 없애야 돼요. 사복음서도 없애버려야 돼요. 사복음서도. 어, 그렇게 성경을 거짓말로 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절대 틀렸어요. 근데 하나님은 지금도 뭘 원하신다고요? 회개를 가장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치셨잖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열왕기에는 안 나왔는데 역대기에는 나와요. 역대기에 보니까 십이 장 이제 몇 절부터냐? 아, 이 절, 삼 절, 사 절, 오 절에 볼까? 한번 역대기 펴놨으니까 봅시다. 십이 장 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사 절에 어, 시삭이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빼앗고 예루살렘에 이르니 그때에 유다 방백들이 시삭의 일로 예루살렘에 모였는지라 그랬어요. 나라가 이제 곧 망하게 생겼어. 풍전등화가 된 거죠. 선지자 스마야가 르호보암과 방백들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겼노라 하셨다 한지라. 쉽게 말해서 이 전쟁이 왜 일어났는지 이유를 말했어요. 그 말은 이유는 뭐였다? 우상숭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시삭을 불러와서 시삭에게 넘겼다고 말하죠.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합니까? 역대하에 보니까 십이 장 육 절에 여호와는 뭐라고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이에 이스라엘 방백들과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하매 그랬어요. 자, 이렇게 하면서 회개했어요. 회개. 그러니까 칠 절을 보기 바랍니다. 회개하자마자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회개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시삭의 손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예루살렘 완전히 망하지 않겠다라는 것이죠. 회개하시. 하나님은 이거 뭘 기뻐하셔? 그래서 세 번째 요한일서에 보니까 일 장 구 절에 뭘 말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랬어요. 그는 미쁘고 의로우사 신실하셔서 우리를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시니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저와 여러분들은요, 지금은 잘 모를 거예요. 그러는데요, 예수를 알고 깊이 더욱더 알면 알수록 아, 내가 진짜 큰 죄인이구나라는 걸 알게 돼요. 그러면은요, 어떻게 되느냐? 그 죄를 아니까 항상 하나님 앞에 죄를 자백해요. 그러면서 뭐합니까? 감사하게 돼 있어요. 감사하게 뭐합니까? 기뻐요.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셨고 지금도 사랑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사랑하실 거니까, 이전에 더 큰 죄인이었는데 사랑하셨는데 지금은 그래도 뭐합니까? 그래도 씻어가잖아요. 그렇죠? 봐줄만 하잖아요. 그 앞으로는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겠냐고, 얼마나 기쁩니까? 그래서요, 회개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여러분들 언제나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 그림 보니까 회개하니까 돌아가자고 가버리잖아요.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애굽의 왕이 애굽의 왕이지만 하나님이 올라온나? 올라왔어요. 이제 가라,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 우리가 회개할 때 뭐가 되는 것인가? 그러니까 회개할 때 모든 막힌 것들이 다 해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 회개는요, 천국의 뭘예요? 천국의 열쇠예요. 내가 천국 열쇠를 너에게 준다 그랬죠. 그 천국 열쇠 이름이 뭐예요? 예수란 이름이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이걸 오해하면 안 돼요. 예수란 이름을 주셨다라는 것은요, 아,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라는 믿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의 죄는 뭐예요? 그렇죠. 그래서 내 죄를 사하는 것은요, 언제나 천국 문을 여는 열쇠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잘못 가르치면 이렇게 가르쳐, 예수 이름으로 이제 뭐라고 할까, 그런 회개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고 괜찮아, 예수님이 다 끝내서 이렇게 괜찮다고 덮어줘요. 그것은 괜찮은 게 아니에요. 그건 회개한 게 아니에요. 사단은 안 떠나요. 사단은 떠날 이유가 없어. 왜? 내 권리 있는데 왜 떠나요? 내가 따뜻한 이 방 안에 앉아 있어야지. 배부르게 밥 뺏어 먹고. 여러분 그래서요, 회개는 천국을 여는 열쇠라는 걸 기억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언제나 이 문이 열려 있어요. 예수로 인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회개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알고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길 바랍니다. 자, 십이 장 십이 절을 봐봐요. 이렇게 말한다. 르호보암이 스스로 겸비하였고 유다의 선한 일도 있으므로, 같은 말입니다. 이 두 말은 르호보암이 스스로 겸비하여 회개하였고 유다도 함께 회개하였으므로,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 여호와께서 노를 돌이키사 다 멸하지 아니하셨더라 그랬죠. 자, 세 번째. 자, 그러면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뭐 해야 됩니까? 이제 이 사실을 통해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봐야 돼요.
지금도 만물을 다스리고 계세요. 자, 사도행전을 먼저 봅니다. 십칠 장을 펴봐요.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자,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그랬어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창조주입니다. 그리고 주재라는 것은요, 주인 주자를 써요. 그러면서 무슨 다스릴 제자를 쓰거든요. 주재, 재상 제자예요. 주인, 임금주의 재상 제자, 주재자. 그러니까 임금으로 모든 걸 다스리시는 분이라는 거죠. 그게 누구예요? 그게 하나님이요. 자, 그럼 어떻게 다스리고 계십니까? 하나 더 봅시다. 마태복음으로 갈까요? 십 장입니다. 어, 여러분들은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만 일단을 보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자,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을 봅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렇게 됩니다. 이십구 절에 보니까 아, 이십팔 절을 봐야 된대, 실은. 이십구 절을 보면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여러분, 자기 머리털 셀 수 있는 사람 손. 예. 아무도 셀 수가 없어요. 이것을. 그 머리털만 있습니까? 솜털 얼마나 많습니까? 이리 비춰보세요. 뭐 까마득하게 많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다 세고 계신대요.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 아니 한 삼, 사천 원 돼요? 네, 한 앗사리온 그러면은. 근데 그것도 하나님 허락하지 않으면 떨어지지 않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계세요. 모든 걸 주관하고 다스리고 계시죠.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보니까 십팔 절에 따라서 합시다. 하늘과 땅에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누가 가지고 있다고요? 그걸 예수님이 가지고 계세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동행해야겠어요? 안 그러면 내 마음대로 내가 열심히 노력해야겠어요? 여러분들은요, 이제 다스리시는 하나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과 동행해요. 그 방법이 뭡니까? 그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이. 그게 전도, 그게 선교, 그게 예배.
이 모든 걸 한 번에 하는 게 어디죠? 그게 교회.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집이에요. 아무것도 이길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제 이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예배를 위해서 여러분의 삶을 드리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뭐 하셨다고 그랬습니까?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모든 것을 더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여러분들은 더해받는 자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더하십니까? 이 땅의 삶을 하나님이 책임을 지셔요. 그럼 우리는 뭐에 전념할 수 있어요? 오직 하나님의 나라에 전념할 수 있어요. 이런 게 있죠. 자, 내가 산에 산삼을 캐러 간다. 산삼을 캐러 가는데 더덕이 보였어. 캐야 돼요? 안 캐야 돼요? 그냥 지나가야 돼요. 내가 산삼을 캐러 갔는데 송이가 보였어. 송이는 귀하잖아요. 캐야 돼요? 안 캐야 돼요? 그냥 지나가야 돼요. 송이보다 더 귀한 버섯이 뭐죠? 능이. 일능이, 이송이, 삼표고거든요. 그것도 능이가 막 이따만한 게 있네. 그럼 그거 한 몇십만 원 하거든요. 그거 캐야 돼요? 안 그럼 지나가야 돼요? 그냥 지나가야 돼요. 뭐 하려면요? 산삼 캐려면은. 왜 그런지 아세요? 표고 하나 땄어. 그럼 그 다음에 눈이 어디로 가요? 산삼으로 가요? 표고로 가요? 그 다음에는 표고나 능이로 가지 산삼으로 안 가게 돼 있어요. 왜 제가 이 얘기를 합니까? 저와 여러분들이요, 이 전도와 선교로 눈이 딱 가려면은 뭐 해야 됩니까? 내가 뭘 먹어야 될지 마치 입에 이 염려하면 가요, 못 가요? 절대 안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오직 내가 그것의 염려에 그 삶에 매여 있지 않으려면은 하나님의 나라의 요 일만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면 나머지 하나님이 다 해결하셔요. 여러분의 진로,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의 가정, 사랑하는 님을 만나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잡고 사랑하는 내 마누라 새끼들 알콩달콩 살고 싶은 그 뜻. 그뿐만 아니요. 여러분 일생의 모든 건강과 생명까지 전부 다 누구 손에 있어요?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그래서 온전히 다스리시는 하나님만이 주인 되게 하세요. 그렇게 여러분이 살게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 언제 이렇게 삽니까? 여러분의 문제 있어요, 없어요? 어려움이 있어요, 없어요? 내게 있는 문제와 어려움은 하나님이 나에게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고 증거하기 위한 것이요. 그러면은 그 문제 속에서 어려움 가운데서 뭐 하면 됩니까? 그 모든 걸 하나님께 딱 맡기고 나는 하나님이 시킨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걸 어떻게 하시겠어요? 해결할까 안 할까요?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요 원리 뭐 해라? 지금 도전해라. 지금 도전하시기를 바랍니다. 꼭 지금 도전해야 돼요.
나중에 도전하면요, 늦을수록 힘들어요. 빨리 도전해야 돼. 언제요? 자고만 할 때. 지금 도전해서. 그러면은 하나님의 나라 의를 먼저 하는 게 뭔가 여러분 스스로 생각을 하고 정리를 해서 결단을 딱 내리고 하나님 저는 이 길을 갑니다라고 가요. 그런데 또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해결이 안 되죠. 그러면 금방 포기하죠. 그게 뭐예요? 그게 이제 천국에 대한 소망이 없으면 그러는 거예요. 아, 내가 오늘 이렇게 헌신했더니 하나님 이 헌신을 받으셨다. 그럼 내 천국이 상급이 되죠. 그 얘기는 언젠가 다시 나오겠죠. 자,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clears throat> 지금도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창조하고 하셨고 또 하고 계시고 그것들을 다스리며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 학생들이 믿게 하시고 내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알고 하나님께 맡기고 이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기 위한 모든 족속을 제자 삼는 일에 우리 학생들이 어려서부터 마음을 담음으로 그 일로 인해서 만나게 되는 문제와 사건과 어려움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케 하시고 그러므로 그들이 온전한 믿음에 있어서 에녹과 같이 엘리야와 같이 다윗과 같이 바울과 같이 하나님의 큰 일꾼으로 세워지는 주의 은혜가 임하게 하시기를 그리스도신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